우리 더 이상 여기까지.
아, 이게 감질맛 나네요. 아, 아주 흡사 남진 선배님이 오셔가지고 금방 부르고 가시는 것처럼 아주 좋습니다. 육중완 씨 그런데 이제 머리숱이 한껏 많아 보이네요.
네, 그렇죠.
네.
이게 요즘 4차 산업에 맞춰서 흑채가 너무 발달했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 근데 오늘 흑채 별로 안 뿌리신 것 같은데.
어마어마하게 뿌렸어요. 흑채가 보통 한 10번 뿌릴 양인데, 5번 뿌릴, 아니요, 반통 정도 썼던, 네.
올인 하셨다고.
예, 어쨌든, 예, 흑채 힘을 자주 보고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이어서, 야,
이런 밤에 정말 어울리는 곡이죠.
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노브레인에게 비와 당신이 있다면 육중완 밴드에게는 이 노래가 있죠.
그렇죠. 이 노래는 어떤 게 있냐면, 못 들어간다.
예.
여러분들 같이 해줄래요? 못 들어간다. 못 간다 말이다. 이수로 짜고, 이수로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 못 들어간다. 예, 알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는 짠 게 아니에요. 저를 시킨 적이 없는데 여러분들 따라 부르신 거죠? 그렇죠. 자, 매니저 영상 좀 찍을 한번 감동의 물결 한번 찍어보게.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. 여기에서 핸드폰 후레쉬를 키면 아, 그렇게 멋지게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여러분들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럼요.
안 하셔도, 아, 진짜 안 하셔도 되는데.
아, 안 하셔도 괜찮은데. 아야, 아니, 하지 마세요. 핸드폰 안 하셔도 에이, 에이, 아, 아이고, 이거 안 하셔도 되는데, 이게.
에이, 이러면 시키는 줄 알잖아. 여기서 조명까지 꺼버리면 이게 너무 아이고, 이러면 안 하셔도 되는데 참.
우리가 좋다기보다 이 축제가 잘 되기 위해서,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안 하셔도 괜찮은데.
아, 진짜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.
아이고, 이렇게 또 하신다면 저희가 또 이렇게 멍석을 깔아주시는데, 노래 한 곡 하고 가야죠.
춘향제니까 봉숙이 가야지요.
얼쑤, 갑시다!
와, 멋있다. 뒤에 봐, 뒤에. 찍어, 뒤에. 사람들이 우와.
야, 봉수가 말라고 집에 들어가라고 꿀 발라놨더나 나도 한 묵어보자. 아까는 집에 안 간다고 데킬라 시키돌라 켜서 시키났지만 집에 간단 말이고.
여러분 다 같이요.
못 간다, 못 간단 말이다.
이 술은 차고 집에 간단 말이고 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
와, 진짜 멋있다. 뒤에를 한번 봐봐.
아, 나오잖아.
뒤에 한번 봐봐, 저기 앞에.
여봉수가 택시는 말라 잡으라고 오빠 술 다 깨면 집에 다 태워줄게. 저기서 술만 깨고 가자. 딱 30분만 쉬었다 가자. 아줌마 저희 술만 깨고 갈게요.
여러분들 큰 함성
다 같이.
못 간단 말이다.
이 술은 차고 집에 간단 말이고.
못 간단 말이다.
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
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은 차고 집에 간단 말이고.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 사랑을 찾아서 사랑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.
사랑을 찾아서, 사랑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.